안녕하세요. CHRIPLE CHURCH 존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라 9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9절 이하의 내용에는 에스라의 기도가 나옵니다. 우리는 에스라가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지 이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9절 말씀인데요. 에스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리는 기도를 합니다. 종살이 중에도 베푸신 그 소생의 은혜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본문을 보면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라고 시작을 합니다. 사실 이것은 지금 그 당시의 이스라엘뿐만이 아니고 현재 우리의 실존이기도 합니다. 죄로 인해서 비참한 자리에 떨어졌지만 하나님은 그 비참함 속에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말씀에 나와 있듯이 소생시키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단순히 석방시킨 것이 아니고 우리를 단순히 죄에서 해방시킨 것이 아니고 소생시키셨습니다. 죽어가던 맥박을 다시 뛰게 하신 겁니다. 성전을 세우게 하신 것은 무너진 예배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신 것이고 울타리를 주신 것은 거룩한 구별됨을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일상들, 내가 하고 있는 사역들, 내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가 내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소생시켜 주신 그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입니까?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성경 읽는 거, 성경 묵상하는 거, 기도하는 거, 예배하는 거 이제 다 좋다 이거예요. 이제 우리는 그것이 점점 점점 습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떠나서 내가 그냥 하고 있는 것이냐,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가, 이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라기는요, 소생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정말 그 예배의 심장을 뛰면서 즉 감격을 느끼면서 해나가는 것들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10절에서 14절까지의 모습인데, 에스라의 기도 내용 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배반하고 영적인 이 건망증을 가졌다라고 그렇게 고발합니다. 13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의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여겼대요. 내가 지은 죄보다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것이 참 가볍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대로라면 이스라엘은 진멸당해야 마땅한데 하나님은 그 진노를 억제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에스라는 이 하나님의 자비로움, 그 은혜에도 불구하고 다시 죄로 돌아가는 그 백성들의 모습에 대해서 고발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내게 왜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그렇게 따지듯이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정반대로 고백해요. 하나님, 우리가 지은 죄에 비하면 지금 받는 고통은 너무나 가볍습니다. 사실 이게요, 정말 진짜 은혜를 아는 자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지금 숨쉬고 있는 것 그 자체가 우리의 그 죄에 대해서 판단과 징계를 유보하신 하나님의 자비라는 거예요. 일일이 하나하나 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값을 물으신다면 숨쉬고 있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은망덕한 이스라엘의 그 실체가 드러나죠. 어제도 나눴지만 이방인과의 통혼은 단순한 결혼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구별되라고 하셨습니다. 홀리 시드, 이 거룩한 씨앗이 되어서 정체성을 지켜나가고 그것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정체성을 상실하는 문제였죠. 자신들의 선조들이, 조상들이 그 문제 때문에 포로로 끌려와서 자신들도 그 이방 땅에서 태어나고 자랐는데 여전히 그러한 행실을 끊어내지 못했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구별하여 또 살려주셨는데 이 백성은 또 스스로 섞여서 들어갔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알고도 정말 고의적으로 반역한 행위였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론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서 때론 여러분의 연약함과 부족한, 여기 죄라고 할게요. 그 죄들을 거두시고 평안함을 주셨을 때, 여러분 그 평안함을 또다시 죄를 짓는 기회로 삼지 말고, 또 회개하면 되지, 또 뭐 나는 연약하니까, 뭐 나는 또 그럴 수밖에 없는 인간의 존재 아니야, 이러지 말고 그 주신 평안함을 거룩함을 위한 기회로 삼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15절입니다. 15절 말씀에 보면 주는 의로우시니 You are righteousness라고 돼 있습니다. 당신은 의로우십니다 라고 돼 있어요. 이 고백은 이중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셔도 우리는 할 말이 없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You are righteousness. 당신은 의로우십니다. 당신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두 번째 의미가 아마 한 번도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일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셔도 나는 할 말이 없다. 이렇게 인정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 에스라의 기도를 보면, 이 본문 말씀의 기도를 보면 도와주세요라고 끝나지 않고 우리가 주님 앞에 있나이다라는 그 상태로 끝납니다. 자신들의 그 죄들을 다 들춰내고 그냥 끝내요. 핑계대지 않습니다. 상황이 어쩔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도와주세요라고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요, 변명을 멈추고 핑계를 멈추고 그저 하나님의 처분만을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어떠한 값을 매겨도 어떠한 심판을 하셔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것을 인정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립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심판당해서 없어져도 할 말이 없는데 살려주시고 은혜 주시는 그 은혜에 감격하여 감사하여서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정말 목숨 다하여 지켜나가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정말 그 자비로우신 의로우신 의를 가지신 그 하나님, 여러분의 삶에서도 이것을 경험하길 원합니다라는 마음으로 복음 전하고 그러는 겁니다. 감히 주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라는 그 고백은 역설적으로 정말 우리에게 참된 중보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의 스스로는 설 수 없기에 오직 하나님의 긍휼, 그 헤세드만이 유일한 소망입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에스라가 찢은 그 속옷과 겉옷은요, 장차 우리를 위해서 찢기실, 이미 신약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이 찢기셨죠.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그 의를 덧입어야 함을 보여주는 그림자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찢기셔서 우리에게 의를 덧입혀 주시고 정말 심판당하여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존재지만 하나님은 그 은혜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정말 감격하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고 리마인드하고 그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핑계하지 말고 납작에 엎드려서 주님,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고백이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또다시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는 커요. 그러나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긍휼은 우리의 죄보다 큽니다. 이제 여러분, 변명이나 핑계를 멈추고 무너진 그 자리에서 다시 우리를 소생시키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무너진 자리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다시 기억하기 원합니다. 나의 삶에 계속 기회를 주시는 것도, 내 삶에 공동체를 주신 것도, 내 삶에 예배를 주신 것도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그 심장을 뛰게 하신 것이라는 것을 알고 기억하고 주님 붙들고 나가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길 원합니다. 기억하기 원합니다. 늘 우리의 존재는 입이 있어도, 입이 천 개 만 개 있어도 할 말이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셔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우리의 삶인데, 우리의 삶에 기회 주시고 은혜 주시고 자비 주시고 소생케 주신 그 하나님 감사하며 붙들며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